안녕하세요, 데디입니다. 자, 오늘은 스파이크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갑자기 제가 불상자를 럼블럼블, 아니 보스잖아, 나 갑자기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오늘 리뷰를 하겠습니다. 제가 한 여섯 판 정도 했는데 이기고 지고 좀 했고요. 자, 우리 귀염둥이 스파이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잼그레 쇼다운 하이스트 브롤볼 그리고 보스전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잼그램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 우리 팀 레온 좋았어. 우리 팀은 전설이 두 명이나 있죠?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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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갈러, 오. 싫어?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아, 아파. 너무 아파. 아프다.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 아파. 따셋. 좋았어. 어, 어, 가! 내 거야. 어, 지켜줘! 나쁜 놈들. 어디 진짜 있다. 나쁜 놈들, 나쁜 놈들, 나쁜 놈들. 나쁜 놈들이야. 모티스 잡아야 되는데. 아, 너 말고요. 어, 진짜. 으, 으. 어, 잠깐만, 나 위치 잘못했어. 막아야 돼. 너무 어려워. 와. 괜찮아, 트로피 영 개 뺐어. 해꿀. 자, 불의 상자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하, 역시나 나오진 않는다. 아니, 스파이크 피피 좀 주지. 어? 거절.
아니야. 같이 하는 건 안 되지. 자, 그 다음에는 하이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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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스. 어? 선인장이, 어, 내 아기들, 아기들. 어, 우리 아기 건들지 마. 아기, 아기야. 어디서 아기를 건들고 있어? 아기를 건든 채로 너네들 타워를 공격해주겠다. 하하하하하하. 어디로 올라고? 호잇, 호잇, 호잇. 오케이, 좋았어. 때렸어. 엉금엉금 엄마 왔다. 우리 아기 건들지 마. 아기. 있어, 아기를 건들고 있어. 아기 건들지 마라. 아기들 건들지 마. 아기들 건들지 말라고. 건들지 마. 여기다 깔아주고. 그렇지. 충성. 그게 좋았어. 야, 이거 퍼펙트로 이기나 설마? 어디, 어디로? 아, 퍼펙트 못 가겠다. 어, 퍼펙트 못, 아, 안 갔네. 하, 진짜 나는 스타 플레이어도 못하네. 엉금엉금 스파이크 일단 이겨주고. 훌룩. 하, 그럼 브롤볼. 아, 제가 브롤은 제 친구랑 할 때는 잘하는데 저 혼자 할 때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 판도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하, 상대팀이 좀 더 유, 좀 더 유리한 덱인데. 좋아. 우리 팀 브록 나이스. 아이, 나 궁을 멋대로 썼어, 모르고. 은금 안 맞았고요.
아, 여기 뚫어주려고 한 거였어? 안 돼! 나쁜 놈들. 나쁜 놈들아. 응? 형님 살려. 걔도 나빠. 나쁜 놈들아. 형님하고 맞짱 가자. 음, 안 돼. 안 돼. 엘프리모 너 참교육 가자. 내가 참교육 당했어. 너무한다. 주호에서 진짜 맞짱 가자. 주호에서 일 등 해가지고 그냥 다 해버릴 거야. 진 좋아. 우리 둘 다 엉금엉금이고 키도 비슷하고 우리 둘 다 최강. 아이 뭐야, 실화야? 우리들은 피가 없지만 공격력은 어마무시하다고. 좋아. 아우, 스로잉 덱이다, 쟤. 쟤 둘이 만나서 스로잉 덱 했다. 아닌가? 피해. 응, 없어. 왜 없어요? 좋아, 존버 타는 것도 괜찮구만. 근데 여기 누구 있어? 슬슬 죽기 시작하는구만. 피 좋아. 오. 있다. 있다. 아침 햇살. 자, 마지막으로 솔로 한 판 갈 건데 잠깐만요. 친구 추천. 어, 추천 친구 없어? 어, 있잖아. 오버 오렌지 말고 아까 전에 버스 좀 말고. 자기가 버스 탔으면서 나한테. 그럼 누구야? 아무튼 그냥 말고. 어, 나 에이지 이십팔이었네.
아, 그리고 이거 하는 방법 모르죠, 여러분들. 모르는 사람은 있는데 여기 누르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알겠죠? 신규 이벤트 뭐 떴는데? 바운티 한 번 더 해야 되나? 싫어. 오늘 그 대신 브롤스타즈 캐릭터 리뷰 두 개 찍겠습니다. 알겠어. 근데 다섯 시에 한 개 더 찍을게요. 아, 솔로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코징. 안녕? 안녕? 안녕. 아, 펜이야. 펜이야, 펜이야. 어디서 까불고 있어. 내 거 뺏어 먹으려고 그러지. 오. 애들은 왜 자꾸 나만 노리냐? 스파이크. 내가 두 명 정도 죽였나? 기 세 명 죽였겠다. 안 죽였네. 엥? 이게 뭐야? 뭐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